오른쪽 그림의 직각삼각형에서 에이씨의 길이를 구해달라고 합니다. 자, 내가 구하고 싶은 길이는 여기에 있고요. 그 다음에 하나 주어진 변을 꼭 이용을 해야 되는데 에이비의 길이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리고 또 각도가 오십 도가 있는데요. 이거는 꼭 삼각비 표에서 오십 도가 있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. 여기서 오십 도가 없어요. 그럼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거는 이 각도가 아니라 여기 나머지 얘를 구해보면 사십 도가 되잖아요. 그러니까 사십 도를 이용해서 이 문제를 풀어야 되는구나. 이렇게 방향을 잡아주세요. 그러면 항상 내가 이용하는 각도와 구십 도 이렇게 있는 게 밑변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리고 그러면 얘가 밑변과 빗변을 포함하고 있는 건데 그거는 사인, 코사인, 탄젠트 중에서 뭐를 이용하면 될까요? 둘 다 포함하는 거는 코사인이 있어요. 그쵸? 코사인은 이렇게 C를 그려주면 빗변분의 밑변 이렇게 해서 구할 수 있다라고 했고요. 이렇게 돌아가 있는 상태에서 구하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다시 옆에다가 그리세요. 나한테 보기 편하게 그리고 문제를 푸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식을 만들어 볼게요. 코사인이었으니까 코사인 사십 도는 어떻게 구해주냐면 빗변 십분의 여기서 밑변 에이씨가 됩니다. 에이씨 이렇게 적어줄 거고 코사인 사십 도를 여기 삼각비 표에서 찾아보면 코사인과 사십이 만나는 영 점 칠육육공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영 점 칠육육공 이렇게 될 거고 얘가 십분의 에이씨가 됩니다. 자, 그럼 에이씨는 이제 다 나왔어요. 양쪽에 십을 곱해주면 되니까 에이씨의 길이는 소수점 하나를 오른쪽으로 옮겨서 칠 점 육육이 되는 걸 알 수 있겠네요. 여기 뒤에 영도 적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.